오늘 밤 우리의 기도의 성장을 위해 어떻게 우리가 말씀을 새겨 기도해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골로새서 4장에 주신 말씀 함께 읽습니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복음서를 읽다 보면 주님께서 절박한 처지에 놓인 환자들, 어려움에 있는 자들을 대하시며 이렇게 물으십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동안을 누워있던 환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세상에 38년 동안 누워 있었는데 낫는 거 외에는 무슨 바람이 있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또 여리고 지역에 시각장애인 바디매오가 보이지는 않지만 주님이 지나가는 그런 소리들을 들으며 소리를 지르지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사람들이 꾸짖는 거예요. 조용히 하라고. 근데 더욱 소리 질러 그렇게 주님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주님이 그 소리를 들으시고 시각장애인 바디매오를 찾아가 그 앞에 서셔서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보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삶 속에 오직 보기를 바라지 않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어찌 된 일인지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 주님의 물음 앞에선 바디매오가 대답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서 여러분과 제가 기도의 생애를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이 금요일 할 일이 없어 온 것도 아니고 갈 데가 없어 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올라와서 우리에게 기도의 영적 성장이 일어나야 합니다. 늘 기도의 시간 다람쥐 쳇바퀴 돌듯 늘 영적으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그런 기도 생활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기도의 영적 성장에 거룩한 소원과 열정을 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하나님 성장하여 올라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기도의 도약을 이루어가야 하는데, 기도의 영적 원리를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요. 특별히 그것이 에스겔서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이제 유다 땅 예루살렘은 황폐해졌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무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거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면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무한 자리에 심은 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예. 그런데 말씀이 여기서 끝나지를 않아요. 이어 말씀하시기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이루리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이 이렇게 가르치시네요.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해놓고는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고. 구하여야 이루어진다고. 예. 내가 구하여지지 않았는데 나라가 평안하고 교회가 평안해 거저된 게 아니에요. 누군가 구했단 말이에요. 예. 기도가 성장해야 믿음도 성장합니다. 거룩한 소원을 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사도 바울이 품었던 거룩한 소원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거였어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언감생심 우리 연약한 인생이 어떻게 그리스도에게 분량까지 자라갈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거룩한 소원을 품고 성장해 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감리교의 기초를 놓은 요한 웨슬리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선포합니다. 세계는 나의 교구다.
예. 이것이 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의 영적 원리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소원을 품은 자들의 간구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기도로 사역했고 기도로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해 줍니다. 기도의 성장, 기도의 부흥을 위해 우리가 몇 가지 마지막 살펴봅니다. 기도 생활이 즐거우십니까? 예. 오늘 이 밤 아무나 금요 심야 기도에 올라오는 거 아닌 건 아시죠? 예. 우리 동양의 고전 논어에 이런 말 들어보시고 아실 거예요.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 예. 학창시절에 다 배우고 들어봤을 거예요. 지지자 불여 호지자, 호지자 불여 낙지자. 제가 지금 방언했지요? <laughs> 우리가 이것을 기도에 적용을 해보면 열심히 기도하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기도 생활은 즐기는 기도 생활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인데도 마찬가지인데 열심히 기도하는 거 귀해요. 근데 기도가 좋아. 예. 근데 그거보다 더 깊은 영적인 단계가 있어요. 기도가 즐거워. 예. 무슨 저 소 무슨, 예? 도살장에 끌고 가듯 끌려와 기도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기도가 즐거워지는 이 성령의 감동과 은혜, 그 은혜 속에서 여러분과 저에게 기도의 거룩한 영적 성장이 일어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 저의 마음과 생각을 넓고 깊고 높게 하나님 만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사람에게는 우문 아래 개구리인 모습이 다 있습니다. 자기 안에 갇혀버려요.
여러분들 심리학, 의학에서 쓰는 확증 편향이라는 용어를 혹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크고 작게 이 확증 편향이라는 증세가 있다 그래요. 이게 사전적인 정의는 뭐냐면 자기 생각과 일치되는 의견만 받아들이는 심리 상태라 그래요. 그래서 보고 싶은 것만 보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 그런 거 있거든요. 예. 그래서 반대 견해와 정보는 확증 편향에 빠진 사람에겐 통하지를 않는다 그래요. 소통이 안 돼. 자기 우물 안에 개구리에 갇혀가지고는 대화가 안 돼. 예? 근데 이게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제가 목회하다 보니까요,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아주 무섭게 이 확증 편향이라는 게 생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그 넓고 깊고 높은 은혜의 자리로 우리의 좁은 생각들이 깨어지고 우리의 옹졸한 마음들이 넓어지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높이로 우리 마음과 생각이 커가고 변화되도록 늘 기도하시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살아 역사하는 기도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은혜를 입었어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 보실 때 나의 기도가 산 기도인지 죽은 기도인지 이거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물어보셔야 돼요. 점검하셔야 돼요. 우리 요한계시록 3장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하나님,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은혜를 주셨는데 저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살아 역사하는 기도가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고, 그러기 위해 내 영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영의 기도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도움을 구하고 기도하며 행여나 나의 이 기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죽은 기도는 아닌지 나를 일깨워 주시고 경성시켜 주시옵소서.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여러분과 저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일평생 즐거운 기도의 생활, 기도 쌓아갈 때마다 주님 앞에 더욱 깊은 기도의 교통을 이루며 기도의 성장과 기도의 부흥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